올 하반기, 그러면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은 음력을 잘 안 세기 때문에 내년 초 한 일, 이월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.
그렇죠? 네.
산사태, 산사태, 산에서 어, 불나나 봐.
음. 네. 네. 아.
인명피해는 그게 클 것 같지는 않는데, 근데 그것도 재해니까 어, 산에서 불날 거야. 근데 그게 한 번이 두 번이 세 번이 한, 근데 좀 잦을 것 같아.
네.
한 번이 아니야.
어.
몇 번 날 것 같아. 한 세네 번 이렇게 날 것 같아.
예. 음.
우리나라의 소중한 나무인데 동물들도 있을 건데, 그건, 어, 그건 천재지변이기도 하지만 누구의 실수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람들 산에 가서 벌초를 한다든 뭘 한다든 뭘 하다가 괜히 어, 사건 나지 않게끔 그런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